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초날도입니다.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합시다. 드디어 제가 웃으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롯데 두산전 6연전 결과 5승 1패. 진짜 처음으로 웃으면서 방송을 합니다. 롯데 6연승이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6연승은 솔직히 어려운 거잖아요. 근데 5승 1패 정말 잘한 겁니다. 저는 또 항상 화만 내는 건 아니거든요. 잘했기 때문에 박수 쳐주고 시작합니다. 오늘은 리뷰 한번 보세요. 아래로는 한 게임만 떨어져도 훅훅 떨어지고 위로는 아직 많이 벌어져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4위를 굳히면서 쭉쭉 올라간다고 하면 그래도 좀 상위권 노려볼 수 있는 발판을 이번 주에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리뷰부터 시작을 할게요. 자, 5월 13일 롯데전 1대4 승이에요. 솔직히 저는 올해 롯데가 되게 공격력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빠따를 김도현이 정말 정말 잘 잠재워줬을 뿐더러 김도현은 화요일 날 나왔기 때문에 일요일 날 또 나와야 되기 때문에 좀 조절을 잘 했어야 되는 경기예요. 근데 처음에 이렇게 비등비등하게 갈 수 있는 게임에서 정해원 선수가 호수비를 먼저 시작을 해줬었고, 그리고 이 김도영이 장타를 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도 우리 불펜들이 잘 막아주고, 올해는 변비하고 짜내기 야구를 하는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어쨌든 잘 짜내가지고 1차전을 승리를 했는데 레이스 엄청 잘 치지 않아요? 와, 그거 빠졌으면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 야, 변우혁이 완전 슈퍼세이브 해가지고 이겼습니다. 저는 타석을 김도영 타석부터 봤어요. 김도영이 농구를 하고 나온 거야. 뭐야, 저 새끼는 잘하기도 하는데 농구를 하고 나왔어? 했는데 다음에도 최형우도 농구를 하고 나오고 다 농구를 하고 나오는 거야. 그래도 얘네들이 위기는 감지를 하나보다 했는데 이기기까지 했어. 근데 이때는 상위권이랑 좀 차이가 많이 벌어져 있어서 아 그래, 그냥 흔한 연패 끊기 정도로 볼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제가 항상 말했죠. 이 흐름을 바꾸는 거는 수비라고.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1점보다도 더 소중한 수비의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게 13일에 변우혁의 마지막에 슈퍼세이브. 그래서 와, 요거는 수비로 1승을 했기 때문에 내일도 모른다 라고 했는데 다음날 선발 윤영철이더라고. 그래서 5월 14일에 롯데전 솔직히 좀 기대는 안 했는데 사실 윤영철 같은 경우는 페스티벌 구속이 145까지 나왔고, 그리고 우리가 윤영철한테 솔리드하게 6회 한 2실점 이렇게 바라는 건 아니잖아요. 나름 대체 선발을 잘 하고 내려갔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동안 윤영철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봤던 이유가 뭐냐면 deception도 간결해졌는데 구속이 안 나와서였어요. 근데 deception은 간결해졌으나 구속이 145까지 나오다 보니까 이제는 빵빵이 되는 거야. 그래도 솔직히 다른 팀 불펜이나 다른 팀 투수들에 비하면 아직은 좀 많이 성에는 안 찹니다만 솔직히 투수진은 좀 죄가 없는 경기였습니다. 요거는 빈공의 경기였지 그냥 롯데 화력에 4대0 패면 그냥 그저 그렇구나, 잘했다. 투수가 무너지지 않았다는 거, 이게 저도 잘 진 게임이라고는 생각합니다. 뭐 게임 과정에서 점수를 어떻게 내줬건 이런 거는 크게 문제는 되지는 않는 게임이었어요. 문제가 된 게임이라고 하면 오히려 5월 15일 게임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저는 보고 7대3 됐을 때 오늘 그래도 좋네, 롯데전 위닝 하겠다, 이 생각으로 보고 잠깐 작업을 하고 나왔는데 점점 위기가 감지가 되는 거예요. 일단 김도영이 홈런을 쳤어. 6점까지 쫓아온 거예요. 오늘 잘못하면 지겠는데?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진짜 그 김도영의 홈런과 마지막에 그 짜내기 불펜으로 막지 않았다면, 만약에 이때 분위기가 역전당해서 넘어갔다고 하면 이 두산전도 장담을 못했습니다. 어찌됐건 이 게임은 어쨌든 둘 다 병신쇼를 했으면 진병신보다는 이긴 병신이 낫다. 그런 게임이 5월 15일 게임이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문제가 된다면 14일 게임보다는 15일 게임은 좀 반성을 하고 가야 돼요. 김도영 홈런이 나와서 이겼지 그게 결승 홈런이 됐을지는 몰랐어요. 그래서 요거는 다 이긴 게임을 좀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점수 1점 1점을 아쉽게 생각을 해야 돼요. 투수진들도 1점 1점을 주는 거를 아쉽게 생각을 해야 되고, 이 타자들도 낼 수 있을 때는 더 내야 됩니다. 저는 어떤 게임을 좋아하냐, 막 쫄깃쫄깃하게 1대0, 2대1 막 이렇게 뒤집어지는 경기가 재밌다. 그거는 결과적으로 우리 팀이 이길 때가 재밌는 거고요. 지는 경기는 재밌는 경기가 없습니다. 졌는데 뭐가 재밌어? 그건 정신승리지. 저는 초반부터 그냥 5점, 4점, 8점, 막 10대 0 막 이렇게 가고 우리끼리 막 아파트 부르고 막 응원석에서 난리 나고 이런 게 좋습니다. 그게 완벽한 승리예요. 그리고 뭐 불펜 소모도 안 하고 막 써볼 선수들 써보면서 이렇게 가는 승리가 좋은 거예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점수를 낼 때서는 꼭꼭 내줘야 됩니다. 그게 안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기아가 안 되는 부분이 그거잖아. 점수를 내야 될 때 못 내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불펜에 과부하가 걸려요. 그러니까 이런 경기들은 찬스가 있었으면 한 점이라도 한 점이라도 더 더 더 해가지고 나가야 돼요. 근데 이제 그게 안 되다 보니까 항상 이렇게 좀 뒤집어질 수도 있는 그런 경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경기 이후에 만약에 졌다면 문제가 될 수도 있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죠. 어쨌든 다행히 막아서 이기고 갔고, 그래서 시작된 더블헤더 이야기를 좀 많이 하려고 롯데전을 좀 많이 잘랐는데, 그리고 사실 롯데전에 별다른 뭐 이슈가 없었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첫 경기 이기고 두 번째 경기 답답하게 지고 세 번째 경기 족같을 뻔하다가 이겼죠. 근데 두산은 달라요. 왜냐면 두산은 우리가 약한 팀 중에 하나예요. 제가 항상 리뷰를 했을 때 두산, SSG 이 잘 밀어치는 팀들을 만났을 경우에 기아가 질 확률이 높다. 왜냐? 우리는 바깥쪽 리드를 선호하니까. 근데 네일이 정말 잘 던져주더라고요. 두산전 2대5 승리인데 네일이 정말 잘 던져줬어요. 최형우가 이 투런으로 분위기를 가져온 게 그냥 그걸로 경기 끝이에요. 최형우가 분위기를 아예 만들어 놓고 경기를 진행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두산은 우리한테 끌려왔었죠. 근데 그래도 두산이 이렇게 이렇게 따라오는 것들을 잘하는 팀이에요. 그러니까 어찌어찌 우리도 위기가 많이 있었죠. 그 위기 상황에서 김규성이 정말 잘 봤어. 김규성이 3루수가 앞서 전진 수비에 있는 걸 보고 이건 도루를 해도 되겠다 하고 3루로 도루한 게 그게 진짜 좋았던 판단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빠져가지고 들어왔어. 4대2가 됐어. 그걸로 이제 그 게임 끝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올 시즌에 가장 많이 제가 칭찬했던 선수가 김규성이에요. 왜냐면 몸도 bulk up 한 게 보이고 플레이 자체에서 김규성이 올해는 수비가 정말 달라졌고요. 그리고 우리가 김규성한테 원하는 타율이 현재로서는 2할 5푼이에요. 근데 그 근접하게 쳐주고 있고 나왔을 때 안 맞더라도 끈질기게 타격을 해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올 시즌에 김규성이 너무 예뻐요. 진짜 타율이 낮건 뭐를 하건 올 시즌은 진짜 소금 같은 선수가 김규성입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으면 김호령이 중견 보는 게 낫다고. 맞잖아요. 김호령이 중견 보니까 이기는 거예요. 수비라도 잘하니까. 근데 어쨌든 김호령이 안타가 나왔고 안타 나올 때마다 2루타가 나오고 있어요. 아름다운 일주일일 수도 있어요. 근데 현재로서는 김호령이 중견을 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잊지 마세요. 이우성이요. 그 와중에도 못했습니다. 한가운데로 안 노리는 공이 들어왔더라도 그래도 한가운데로 오면 커트라도 해야 되는데 왜 그거를 기다리고 다음 찬스를 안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1군감이 1군에서 산다? 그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2군에서 조절을 하고 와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 분위기 좋은 와중에 이우성 같은 경우는 지금은 선수를 위해서라도 2군으로 내려줘야 됩니다. 선수가 욕을 계속 먹고 있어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더블헤더 2차전. 솔직히 양현종이라 좀 불안했어. 여러분 안 그랬어요? 왜냐면 지난 경기 SSG전에 김광현이랑 잘 던졌어. 근데 이번까지 잘 던진다는 보장이 없었단 말이에요. 지금 양현종이 그래도 두 번 연속 호투를 해줬고 2차전도 역시 최형우입니다. 최형우가 저번 주 출루율이 5할 4푼이 넘어가거든요. 절반 이상은. 5할 4푼이란 출루율은 진짜 팀에 엄청난 도움입니다. 볼넷도 안타다. 우리 팀이 이길 때는 볼넷도 안타가 되는 거예요. 그거 하나하나가 모여서 점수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최형우는 쳐줄 때도 쳐주고 볼넷도 나가주고, 이 사람 83년생이 맞나, 진짜 03년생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정말 이 최형우한테 돈 내야 돼. 본인이 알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뭐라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지금은 김도영이 진짜 우리 기대치보다는 못 해주고 있고 최형우가 끌고 나가고 있는 팀이에요. 근데 항상 지금 김도영이 다시 더 잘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최형우는 나이 때문에 언제 퍼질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김도영이 올라와 줘야 돼요. 이거는 팀 내 스타의 숙명입니다. 그리고 이런 거를 겪어가면서 본인이 좀 단단해져야 돼요. 그리고 이제 최원준이 중견에서는 수비를 못했으나 우익으로 가면 어깨는 좋습니다. 그래서 보살 잡았잖아, 홈에서. 넉넉하게 보살되더라고요. 김호령을 놔두고 최원준을 수비로 놓는다는 게. 그래서 본인이 부담 없는 곳으로 가줘야 되고, 그리고 김호령이 갑자기 안타를 딱딱딱 쳐요. 김호령이 쳐주니까 뭐가 좀 돼. 왜냐면 그 타선에는 누가 와도 아무도 못 치는 타선이었어요. 그러니까 수비라도 잘한 애를 갖다 넣어놨는데 그래도 안타 2루타씩 치니까 그거 발도 빠르고, 그래서 김호령이 계속 터졌어. 이게 진짜 뜬금없습니다. 최원준이 투런을 쳤어요. 이렇게만 치면 얼마나 좋아요. 본인도 좋고 보는 우리 팬들도 좋고 방송하는 저도 기분 좋고 또 보는 여러분도 기분 좋고. 최원준이 홈런 치고 들어올 때 표정 보셨어요? 나는 최원준이 그렇게 좋은 표정은 진짜 오랜만에 봤어요. 제가 지금 김도영을 패스트볼을 못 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김도영은 김도영입니다. 패스트볼을 치든 변화구를 치든. 다만 본인이 슈퍼스타에 대한 좀 압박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김도영은 김도영입니다. 일단 맞으면 가. 정타를 잘 때려요. 그렇다 보니까 이 DH 더블헤더를 모두 다 이기는 엄청난 쾌거. 우리가 하니까 너무 좋아. 말이 안 나와. 그냥 내가 고스톱을 쳤어. 근데 돈을 퍼도 좋아. 왜냐? 기아가 상식적으로 이기니까. 진짜 진짜 제발 제발 상식적인 운영만 합시다. 감독님, 코칭 스태프분들 제발 상식적인 운영만 하면 기아는 어느 정도는 올라가는 팀이에요. 2군 보낼 선수 2군 보내고, 2군에 갔다 온 애들 써보고. 기아가, 저는 사실은 항상 기아가 강팀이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강팀의 조건을 갖추면서도 그게 안 되는 게 너무 화가 나요.
그래서 훈련 부족에서 오는 거는 시간이 지나면 점차 회복된다? 그건 아니에요. 본인들이 안 한 만큼 더 많이 해야 돼요. 좋아요와 구독 항상 좀 눌러주십시오. 자, 5월 18일 두산전, 우리 기아는 홈이 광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5.18은 꼭 이기고 싶어요. 이거는 뭐 한국사나 정치나 이런 걸 빼고도 어느 팀한테도 지고 싶지 않은 날이에요. 근데 이 5.18 날 김도현이 2실점 했죠. 근데 굉장히 큰 기여를 했다고 봐요. 이번 주 5승 1패 하는 것 자체에. 김도현은 너무 잘하고 있고요. 역시나 오늘도 너무 잘했는데 그 김태군의 번트 수비, 나 이래서 2군을 갔다 와야 된다니까. 김태군이 그 번트 수비 하나로 분위기를 가지고 왔어요. 롯데전도 그랬죠. 전부 다 수비로 분위기를 가지고 온 거예요. 번트 수비했죠. 근데 여기서 분명히 정수빈 선수 같은 경우는 베테랑이기도 하고 다리도 빠르니까 본인이 분위기 전환을 하려고 도루를 했는데 그 도루까지 저지를 했어요. 그러면 김태군이 한 이닝에 두 개를 잡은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그냥 한 이닝이 끝난 거예요, 포수로. 그러니까 김도현은 주자를 싹 지워주니까 던지기가 편했던 겁니다. 1대0으로 뒤진 상황에서 오선우가 너무 잘해줬어. 오선우의 홈런이 좀 벼락 같은 홈런이 나왔어요. 저는 그 차 있는 존 거기 맞춰서 차를 타갔으면 했었어. 왜냐면 오선우가 고연봉자가 아니니까. 여러분, 오선우를 선발로 냈을 때, 이우성을 선발로 냈을 때 승률이 어디가 좋습니까? 승률이 오선우가 나온 게 훨씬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선우를 내야 되고 이우성을 2군을 보내야 되는 거예요. 5월 18일 전은 옥의 T가 1번 최원준이 맞아요. 아니, 박찬호가 못하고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왜 갑자기 그렇게 우리가 제발 1찬호 좀 하지 말라 할 때는 안 하고 갑자기 1최원준을 하는 거예요? 전날에 홈런 쳐서 9번에서 쳐도 되는 거잖아요. 최원준 같은 경우는 출루율도 안 좋아요. 컨택률도 안 좋아요. 근데 그거를 1번에 놓는다? 우리가 김도영이 누에공갈 2사인데 안 보고 뛰어야지. 근데 왜 거기서 설렁설렁 뛰다가 누에공갈 뻔했어. 만약에 그거 못 들어왔으면 이 경기 졌습니다. 김도영 선수라도 정신은 차려야 됩니다. 물론 본인의 스피드로 만회는 했지만 그래서 어쨌든 졸라 빠른 놈이긴 해. 그리고 이제 김건국 선수가 양의지 선수랑 승부를 할 때 그 삼진 잡은 게 좀 컸습니다. 그 삼진 잡은 게 좀 컸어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도 해설이 말했던 그 커터가 잘 들어갔는데 그 김재환 선수가 친 게 종아리에 맞으면서 좀 안타까웠죠. 윤중현 선수가 차력쇼를 한 이유는 투심과 그 다음에 무브먼트가 좋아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이드암으로서 막을 수 있었던 거예요. 물론 강팀을 만나봐야 알겠죠. 그 LG나 이런 타격 좋은 강팀을 만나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지금은 쓸만하다. 준 필승조까지는 쓸 수 있다. 그리고 어제같이 필승조가 없던 경기였다면 필승조로 내도 됩니다. 어제 숨은 MVP는 윤중현이 맞습니다. 그리고 조수행 같은 경우는 저는 좀 본인이 인스타에도 올렸다고 하더라고요. 본인이 인스타에도 자기를 비난하는 건 되는데 가족들까지는 하지 말라고 올렸더라고. 그러니까 그만큼 욕을 엄청 먹은 거예요. 솔직히 본인이 욕먹을 짓거리 한 거 본인이 알 거예요. 그리고 비매너도 맞고 수비방해도 맞습니다. 이 수비방해라는 게 뭐 어떤 미친놈들은 주루방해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이야기, 주루방해 아니냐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왜 수비방해가 되는 거냐면 저기 뭐냐, 우리 김규성 선수가 잡고 태그를 하고 던져야 되는 1루에 더블 플레이를 시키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잡고 태그를 했는데 1루로 못 던지게 했잖아. 어? 그게 비매너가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욕을 먹는 거기는 한데요. 비매너 맞고 수비 방해도 맞습니다. 그래서 욕을 많이 먹고 있는 거고요. 이거는 아마 계속해서 남아있을 거예요. 자료 화면 같은 걸로. 그리고 앞으로도 본인, 그 조수행 선수 본인을 좀 놀리는 밈이 될 거예요. 그러면 조수행 선수도 그냥 받아들여야 됩니다. 본인이 한 짓이니까. 근데 그리고 연장을 갔죠. 그래, 동점 된 거 어쩔 수 없지. 연장을 갔는데 김호령 선수가 또 해냈어. 김호령이 2루타 쳐서 이긴 겁니다. 2루타를 쳐줘서 이겼던 거고, 아니 죄송합니다. 한승혁이란다. 한준수가 어퍼스윙에 걸렸어요. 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시원한 끝내기 봤네요. 그래서 스윕의 완성. 시리즈 일주일 5승 1패. 진짜 아름답다 아름다워. 내일도 행복하고 싶어요. 모레도 행복하고 싶어. 진짜 이렇게 연승한 한 김에 한 10연승 해서 3위권이랑 1, 2, 3위랑 좀 줄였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제가 이 타이밍에 한마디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 일주일 리뷰 하겠습니다. 진짜 나락가기 직전 8위에서 4위까지 5할 승률 했고요. 이우성 엔트리 제외 후 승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2군 보내세요. 제발! 진짜. 농구 패션하고 정신 차렸나? 최형우는 왜 아직도 잘하지? 이 가뭄 같은 타자진에서 오선우 선수가 엄청나게 활약하고 있어요. 여러분, 올 시즌 시작할 때 오선우라는 이름이 1군에 올라와 있을 거라고 생각하신 분 있으세요? 근데 진짜 너무 훈련을 열심히 했었고, 여러분 오선우 타석 하나하나 봐보세요. 간절함이 있고, 오선우가 지금 한 달 정도 활약을 했거든요. 상수가 되어가고 있는 선수예요. 그래서 오선우가 이번 주 활약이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어쨌든 정해영은 타이거즈 최고의 마무리다. 홀로 불펜에서 150 찍으면서 포아웃 세이브도 많이 하고 있죠. 작년에 포아웃 세이브가 5번밖에 없었대요. 그러면 올해 이미 5번이 넘었다더라고. 올해 시즌 초입니다. 이제 중반을 향해 가고 있는데 그만큼 정해영의 혹사지수가 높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2군 갔다 온 김태군이 뭔가 바뀌었다.
뭔가 바뀌었는데 분명히 아웃코스 바깥쪽 리드가 많기는 많거든요. 근데 내일은 무조건 김태군이랑 해야 됩니다. 김태군이랑 잘 맞아. 우리 포수들 중에서는 타율도 좋아요. 자, 그리고 답답해서 내가 알려줍니다. 답답해서, 자, 제가 제 방송 때마다 매번 말씀드리잖아요. 기아 타자들이 직구를 못 치니까 어려운 경기를 한다. 근데 최근 경기에도 이겼지만 직구는 그렇게 잘 치고 있지는 않아요. 그러면 제가 알려주겠습니다. 형이 알려준다. 직구 치는 법. 야, 얘들아, 잘 봐라. 사회야구 하는 형이 직구 치는 법 알려줄게. 응? 자, 우리가 사회야구를 할 때 타구에서 그러면 어깨를 닫아놓으라고 하면서 하는 말이 어깨를 닫고 우익수 쪽으로 날리라고 합니다. 우익수 쪽으로. 그러면 됐다가 우익수 쪽으로 날리려면 좀 빨리 움직여야 돼요. 딱 치면 여기서 맞아서 우익수 쪽으로 날리는 것 같은데 중견수 쪽으로 갑니다. 하나예요. 너네들 직구 치는 법 형이 알려준다. 우익수 쪽으로 치려고 하고 어깨만 닫아봐. 그러면 직구 칠 수 있다. 어? 왜 니네는 올해 풀스윙 돌리려고 하는 거는 한 달 있다가 해. 형이 알려줬다. 니네 그렇게 안 치잖아? 그러면 올 시즌 직구 치기가 힘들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하는 근거 뭐냐면, 저도 사회인야구를 하잖아요. 레슨장을 가면 유명 선수 출신 혹은 선출 혹은 중출 등이 코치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런 선수들이 알려주는 게 요겁니다. 한마디로 니네들 은퇴하고 레슨장 차리면 나한테도 이렇게 가르칠 거잖아. 그니까 니들이 이렇게 치라고. 그러면 직구 칠 수 있어. 자, 형이 알려줬다. 그렇습니다. 한번 이번 주 매치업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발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KT. 자, KT를 한번 2승 1패는 해봅시다. KT, 근데 윤영철이 선발이네. 잘 해봅시다. 윤영철 선발이어도 못하면 빨리 내리면 되지.
제가 이 조이현 윤영철인데 윤영철 한번 차력쇼 한번 할 때 되지 않았나요? 그리고 KT도 강했던 KT가 아니어가지고 좀 할만하다고 봅니다. 진짜 KT까지만 좀 어떻게 사실 말씀드리자면 윤영철이 저번에 못 던진 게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버텨주면은 찬스는 오는데요. 문제는 타자예요. 또 6번에 이우성을 배치하는 참사가 일어난다면 또 집니다. 이번 주 대진표가 좋거든요. 우리 KT 다음에 삼성이야. 할만하지. 이 정도 뭐. 오, 삼성 다음엔 키움이야. 이거 설레발은 안 칩니다. 좀 치고 올라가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겠어요. 그럼 어차피 키움이 지금 투수가 없으니까 자, 마무리를 하자면 5승 1패 굉장히 기분 좋은 한 주였고요. 이번 주도 굉장히 기분 좋은 한 주가 우리 기아 타이거즈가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음 주에 저 리뷰할 때도 웃으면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초날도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